담임 목사님께서 어제 맹장 수술을 하셔가지고 예, 당분간 예, 설교하지 못하실 것 같습니다. 수술은 잘 되셨고요. 잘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십 장, 아, 삼백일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또 우리를 말씀과 기도의 시간으로 불러주셔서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말씀을 들을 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온 세상이 두려움과 고통 속에 몸부림치고 있사오니 고통 가운데 아파하는 이 땅을 기억하시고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동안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다고 믿었던 우리의 교만함을 직시하게 해주시고 그동안 일상으로 누렸던 모든 것이 은혜였음에도 감사할 줄 몰랐던 우리의 마음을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염병을 통해서 온 사회가 온 세상이 서로 연결되어 존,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시간 바라봅니다. 그동안 나만 잘 살면 그만이라 생각하였던 이기적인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짧았던 생각인지 돌이키게 됩니다. 주님, 그렇기에 우리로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게 하시고 일상을 감사하게 하시며 일상의 모든 삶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또 이웃의 아픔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두려움에 떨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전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가 물리적으로 거리를 둘 수밖에 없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서로를 향한 사랑이 더욱 커져나가게 하여 주시옵고 여러 방법으로 서로를 향한 마음을 나누게 하시고 함께 모여 교제하고 예배하는 날을 함께 소망하며 기다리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때가 되었을 때 풍성한 사랑과 은혜가 나누어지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듣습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성령 안에서 함께 말씀을 깨닫고 나누며 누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함께 볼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라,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오늘 본문도 성전에서 예수님의 권위를 놓고 벌여지는 이 논쟁에 계속되어지는 연속입니다. 예수님의 대적자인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 앞에 이전에 이제 논쟁을 하다가 물러가게 되지요. 이들이 물러갔던 가장 큰 이유는 예수님의 지혜로운 대처도 있었지만 이 민중들에게 지지를 받고 있는 예수님의 권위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이유였죠. 그들은 예수님의 권위가 없다라는 것을 주장하고 싶었지만 실제로 그들도 예수님이 온 민중들로부터 엄청난 지지를 받고 있는, 그래서 실제적인 권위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들이 함께 모여서 작당을 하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민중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돌아설 수 있을 것인가? 민중들에게 지지를 받는 이 예수님의 권위를 어떻게 하면 깎아내릴 수 있을까? 이것을 모의하면서 예수님을 책잡기 위한 질문들을 준비합니다. 여기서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해 함께 모인 집단이 헤롯당과 바리새인들이지요. 이 조합은 사실 매우 흥미로운 조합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원래 가까웠던 사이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매우 적대적인 관계였습니다. 헤롯당은 이 헤롯 왕조를 지지하는 사람들로 친로마적이고 이 친헤롯적이었습니다. 사두개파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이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반대로 바리새인들은 다윗 계열의 메시아가 와서 로마와 헤롯을 멸하기를 바라는 이 반로마적인 개혁 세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가 완전히 대척점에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 이들은 매번 논쟁하고 다투는 일들이 비-, 빈번했던 그런 서로의 적대감을 가진 집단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싸우고 있는데 한쪽이 꼭 옳고 다른 한쪽이 꼭 나쁘기보다는 둘 다 나쁜 놈일 수 있겠다. 아, 이런 장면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이제 이들은 하나가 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하나가 되어진 이유는 자신들보다 더 많은 민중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예수님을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로 팀을 이루게 됩니다. 헤롯 당은 예수님의 사역이 당시 유대 사회의 정치적인 안정을 위협한다라고 느꼈습니다. 사실 이들이 진짜 걱정했던 것은 민중들의 삶이 위협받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그런 어, 종교적이고 정치적인 지위를 잃을까봐 두려웠던 것입니다. 당시 로마는 이제 피지배 지역에 그 지역을 관할하는 지역 토호인 이 헤롯과 같은 사람을 세우고 또 직접 그 중앙에서 파견했는 총독을 어, 세우면서 이 민중들의 반란이나 소요가 일어나지 않도록 잘 통치하도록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이 혹시 이 지역 속에서 민중들의 반란이나 소요가 일어나면 손쉽게 이들을 교체하였어요. 총독을 바꿔버리고 이, 이 관할을 담당하고 있는 그 지역 관할 관찰자를 이 바꿔버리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들에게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혹시 예수를 통해서, 이 예수라는 사람을 통해서 민중들의 반란이 일어나게 된다면 헤롯이 교체되어질 거고, 자기들은 헤롯의 줄을 대고 있는데 자신들의 지위도 잃어, 잃어버릴 거다라는 이런 두려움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바리새파 사람들은 헤롯당과 다르게 헤롯과 사두개인들을 비판하면서 민중들에게 이 종교적인 영향력을 엄청나게 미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실제로 이들이 민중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어마어마했는데요. 이 권력은 사두개파가 가지더라도 민중들에게 더 큰 영향력을 미치는 집단은 이 바리새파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나타나서는 자신들보다 훨씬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자신들을 비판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신들의 영향력이 이제 사라져 가는 것이죠. 민중들의 시선과 이 인정도 자신들이 아닌 예수님을 향하게 되는 것, 이것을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헤롯당과 바리새파들이 함께 뭉칠 수 있었던 이유였던 것이죠. 공통의 적이 생긴 것입니다. 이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아주 공손하게 아주 사탕 발림 이, 이 이야기들을 하면서 예수님에게 던졌던 질문은 실제로 이것은 그냥 형식적인 위선적인 이야기였죠.
예, 이들에게 던, 예수님께 던진 질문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옳은지 아닌지 이것을 질문한 것입니다. 이 질문도 처음에 이들이 성전의 권위가 하늘에서부터인지 사람에게서부터인지 묻어, 물었던 이 질문과 같이 어떤 대답을 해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대답이었습니다. 로마의 식민지로 로마의 세금을 내는 것은 경제적으로 매우 힘든 일이었을 뿐만 아니라 이 세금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의 식민지가 되었다라는 이 사실을 끊임없이 부각시켰기 때문에 이 민중들에게 큰 상심과 아픔을 주었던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당시에 민중들의 인기를 얻었던 많은 혁명가나 랍비, 선지자들은 강력하게 세금을 거부하였고, 민중들은 비록 본인들은 세금을 내지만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런 선지자들, 이런 랍비들을 우러러보고 따랐던 이런 이 문화가 이 속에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세금을 내어야 한다라고 말하면 민중들의 지지가 급격하게 떨어질 것이다, 이것을 생각했던 것이죠. 그리고 어, 세금을 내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한다면 아, 이것은 이 성전에서 하늘의 권위를 내세우는 것과 같이 로마를 향한 반역과 내란 선동죄가 되기 때문에 고발의 예, 빌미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롯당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고 예수님을 곤경에 빠지도록 이런 질문을 던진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여기서도 매우 지혜롭게 문제의 본질을 꿰뚫습니다. 예수님이 이들에게 데나리온 하나를 가지고 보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데나리온을 꺼내니 예수님이 오히려 질문을 합니다. 이 형상과 글이 누구의 것이냐고 이렇게 묻는 것이죠. 당시 로마의 화폐에는 이 디베료 가이사 황제의 형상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신 아우구스투스의 아들이라는 이런 신이라는 어, 호칭으로 이 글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황제는 신이라는 것이죠. 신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신으로 추앙받는 로마 황제의 형상과 문구는 이 유대인들에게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제이 계명과 배치되어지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로마의 지배 아래 있는 한 이 화폐를 사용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바리새인들이 로마의 지배를 비판하고 반대한다 할지라도 이미 삶의 영역에서는 이 가이사의 형상이 담겨져 있는 데나리온을 소유하고 사용함으로 가이사의 권위를 인정하고 있음이 드러났던 것이죠. 예수님은 이런 현실을 보여주려고 데나리온을 가지고 오라고 재질문을 하시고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라는 이 질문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모든 무리들이 매우 놀랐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보여주는 것일까요? 이 말씀은 주어진 현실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에 기초한다라는 것이죠. 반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은 예, 이들의 특징은 이 현실을 중요하게 다루지 않습니다. 이들에게 더 중요한 것은 이념과 사상이고 원칙과 전통이고 법과 기준이고 이상과 목적에 몰입함으로 지금 주어진 현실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은 하지 않는 채 이것은 틀렸다, 저것은 맞다, 이런 이야기들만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가이사가 통치하는 세상 안에 머물고 있으면서도 마치 자신은 그렇지 않는 사람인 것처럼 어, 비판하는 사람들이 이 당시에 있었던 것이죠. 오늘날 또 교회 안에 머물고 있으면서 또 사회 안에 머물고 있으면서도 교회와 사회에 대해서 날선 비판을 하면서 마치 자신은 이 안에 머물고 있지 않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되고 저래서는 안 된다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현실에서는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지금 우리 상황에서 무엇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인지를 정말 중요하게 다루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대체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은 선명하고 분명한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선명하고 분명한 원칙과 기준, 법과 전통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보여주셨듯이 세금을 내는 것을 이 비판하는 사람들도 이미 가이사의 형상이 그려진 동전을 들고 다니고 사용하는 현실을 부정할 수 없는 것이죠. 아무리 이 가이사를 뭐 비판하고 아무리 가이사의 통치와 이 상황들, 그리고 세금을 내는 것, 이 돈을 사용하는 것, 이런 것들을 다 비판해도 실제로 가이사의 통치 아래 있는 이런 현실을 부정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완전히 부정하고는 이 사회를 떠날 수밖에 없는 현실인 것이죠. 자신은 세금을 내고 가이사의 형상을 지닌 동전을 몸에 지니고 다니며 사용하기까지 하면서 세금을 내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에게 비판을 가하는 것은 모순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동전을 가지고 오라 말하고 또 동전에 기록된 형상과 글을 물으시는 것은 이런 현실을 꼬집어서 지적하는 것이고, 이것이 어, 이 사람들에게 알아졌기 때문에 매우 놀랍게 여겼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어느 세대든지 생각보다 늘 어, 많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세상과 사회, 교회를 향한 강한 비판을 내어놓습니다. 이것은 이래서 문제고 저것은 저래서 문제라는 말을 하고 실제로 원칙적으로 그 말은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늘 현실을 고려하지 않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지금 현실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책임과 행동보다는 이 기준과 원칙, 법과 전통을 내세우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이들은 이상과 원칙을 내세워 사회 자체를 비판하고 판단하면서 현실 안에서는 좀 더 나은 방향을 제시하고 또 현실 안에서 좀 더 신실하게 살아가려는 이들을 너무 쉽게 현실과 타협한 사람으로 비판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선명하게 이것이다 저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지 않습니다. 이것이다 저것이다 이렇게 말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 같은데 오히려 예수님은 굉장히 모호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이렇게 매우 모호하게 대답을 해 주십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것은 매우 현실을 분명하게 반영한 대답이죠. 우리는 너무 쉽게 하나님의 뜻은 이거다, 답을 주세요, 어, 이렇게 기도하고 답을 얻기를 원합니다. 또 이것이다 저것이다 선명하게 말하고 이렇게 말하는 지도자를 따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라 산, 살아간다라는 것은 선명한 답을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현실 속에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묵상함으로 나의 현실 속에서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신앙의, 신앙이 성숙하기 위해서 말씀을 듣는 것도 좋고 또 공동체 가운데 배움을 얻는 것도 너무 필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신앙은 내가 고민하고 내가 묵상하고 내가 찾아가는 여정인 것이죠. 홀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훈련이 되지 않으면 함께 서는 것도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은 지금 나에게 주어진 현실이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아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주권자이시라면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세상, 이 현실, 이 관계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기에 지금 서 있는 이 현실 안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는 것, 한 발짝 더 나은 삶을 살아가고 선택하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더 주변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삶입니다. 주어진 현실을 직시하지 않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된다며 비판을 내어놓는 것은 내게 주어진 현실과 하나님은 아, 아무런 관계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내게 주어진 시간, 가족, 교회, 직장 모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이 현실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허락한 현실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예수님의 권위 아래 살아가는 삶인 것이죠. 이렇게 바라보다 보면 비판한 일보다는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이 더 눈에 보이게 되는 것이죠.
가정에서 무엇을 해야 하고, 직장에서 무엇을 해야 하고, 교회에서 무엇을 해야 하고, 목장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가 먼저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과 사회를 향해 조금이라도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고민하면서 이를 위해서 실제적으로 힘을 쓰고 실제적으로 실천하게 되는 것이죠. 또 나에게 주어진 현실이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아는 사람은 타자에게 주어진 현실도 하나님의 주신 것임을 알기 때문에 각자가 처한 현실과 상황이 다르다라는 것을 존중하고 쉽게 타자를 판단하거나 비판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이때 겸손한 마음이 우리 속에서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이 그냥 아무렇게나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물로 여기고 이 현실에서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권위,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그 앞에 살아가는 삶임을 우리가 알고 고백하며 내게 주어진 현실을, 나의 삶을, 또 주변을 한 걸음 한 걸음 바꾸어 나가기에 힘을 쏟는, 아, 특별히 우리 교회를 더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나가기 위해서 이런 마음과 힘을 쏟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함께 소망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어, 우리 병고로 아파하는 환우들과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수술을 하셨는데요. 수술을 잘 되었다고 하고 어, 잘 회복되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함께 좀 기도하면서 목사님 많이 무리하신 것 같아요, 처음에. 그래서 목사님이 참 마음 편하게 열심히 또 건강하게 잘 사역할 수 있도록 빨리 회복되어지셔서 교회를 잘 이끌어 가 주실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요즘 기도하고 있었던 장경춘 권사님, 또 이승근 집사님, 류일영 장로님을 기억해 주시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계속 기도할 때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정말 이 땅을 좀 긍휼히 여겨주시고 온 세계가 지금 고통 속에 몸부림치고 있는데 하나님의 그 손길을 우리가 좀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총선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 총선을 앞두고도 이 정의와 공의의 가치를 따라서 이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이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이 하나님께서 주어 주신, 우리에게 주신 선물임을 우리가 이 안에서, 이 현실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조금씩 조금씩 더 온전히 실행하고 실천하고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의 권위 아래 살아가는 삶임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하여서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비판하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이 현실을 부정하는 것에 앞서는 사람이 아니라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힘쓰고 그렇게 기도하는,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